현재 리플과 솔라나의 현물 이티에프 상장 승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라나와 리플 중 누가 먼저 될 것이냐라는 이런 논점이 있는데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둘 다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밥 빨리 먹느냐 늦게 먹느냐 차이겠죠. 어, 그런데 저는 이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서 수익 못 보신다라고 하면은 저 유튜브 과감하게 삭제할게요. 단돈 만원 여러분들 천만 원으로 바꿔드릴 수 있는 영상인데요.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러면은 지금 영상 끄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거고 아마 좋아요 누르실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내용으로 돌아와서 리플이 이 이티에프 승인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티에프 승인 누가 해주죠? 에스이씨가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이씨와 사이가 어떻습니까? 좋나요? 돈독한가요? 아니죠. 지금 지난 삼 년째 지독한 법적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싸움을 끝내지 않는 한 에스이씨에서 승인해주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에 리플 측에서는 어쩔 수 없이 빠르게 이 지겹도록 이어왔던 이 소송 문제를 마무리시켜야 합니다. 어, 그러면 이 소송은 어떻게 흘러갈 거냐? 보이시죠? 리플이 합의금을 에스이씨 측에다가 지불을 하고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런데 기사에서도 나왔다시피 리플의 합의금으로 에스이씨 측에서는 올해 최고의 회계 연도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 무려 이조 이상의 합의금을 낼 거라는 거죠. 리플이 아무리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한들 이 합의금으로 이조라는 금액을 턱하니 낼 수 있을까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리플은 이 단기간에 빠르게 이 조 단위의 합의금을 마련해야 하는데, 어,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누굽니까? 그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 그 해결 방법은 놀랍게도 이 밈코인인데요. 현재 리플 측에서는 이 조 단위의 합의금을 마련하기 위해 어느 한 밈코인을 계속해서 쓸어 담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밈코인이란 농담으로 만들어진 코인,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가격 또한 정말 낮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면 정말 미친 듯한 폭등을 보여주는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무려 사 년 만에 십만 원어치가 일억 원어치가 돼버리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고, 시바이누는 그 뒤를 이어서 사백만 원을 일조로 만들어버리는 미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인가요? 아니죠. 페페코인, 제이의 페페코인, 뭐 플로키코인 등등등 많은 밈코인들이 정말 수만 배, 수십만 배의 폭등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시장에 풀려있는 이천오백 개 종류의 밈코인 중에서 과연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될까요? 답은 간단하죠. 현재 리플에서 담고 있는 코인을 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밈코인이 도대체 뭐냐? 바로 이건데요. 현재 거래소에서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되고 있는 코인인데 어느 한 특정 지갑 주소 하나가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걸 확인했고 끈질긴 추격 끝에 리플팀의 지갑 주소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었어요. 그렇다는 건 현재 리플 측에서는 조단위의 합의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수만 배, 수십만 배 폭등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편승해서 큰 수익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고민 끝에 공개하기로 했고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돈 안 받을 테니까 일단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시고 제발 욕심내지 마시고 딱 만 원이나 오만 원 정도만 매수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 폭등이면 분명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매수해 놓으시면 천만 원 이상의 금액 벌어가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후회할 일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보고 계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오구오공 일삼이영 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 당당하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까지 공개를 해드렸고요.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어떤 코인인지 제가 바로 어, 이름 알려드릴 건데, 왜 귀찮게 영상으로 말 안 하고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리느냐? 제가 영상에서 바로 이 코인 정보를 말하잖아요. 그럼 늘 그랬듯 이 불법으로 돈 받고 리딩하는 업자들이나 여러분들한테 사기 쳐먹는 이 사기꾼들이 제가 알려드린 정보 코인들로 영업들을 하더라고요. 저 이런 거 너무 싫어하고 피해자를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저도 귀찮고 여러분들도 귀찮으시겠지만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양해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번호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오구오공 일삼이영 번입니다. 문자로 숫자 이 번 딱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어떤 코인인지 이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나만 수익 볼 생각하지 말고 남들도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돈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돈 받을 만큼 저 궁핍하지 않고 제 돈 제가 직접 벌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남들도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많이 많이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내일 영상은 제가 이번 주 리플의 가격 들고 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